안녕. 오늘은 부산에서 친구가 옵니다. 예.
Exit doors are on your right. 前方到站是仁川客运站。まもなく仁川ターミナル駅です。
터미널역입니다. 아싸, 장난 아니다, 장난 아니야. 와, 대박이다, 대박이야. <laughs> 안 돼, 나오지 마, 제발. <laughs> 아! <laughs> 밀크 카라멜 빙수. 카라멜이 하나 있네. 이거 소연이 줄까?
그래. 멀, 멀리서 배 타고 왔는데.
그래, 먹어.
아니, 코아 쪽도 나눠 먹어야지.
맛있으니까 다 팔렸나 보다.
봐. 아니, 이것 봐, 이것 봐.
그냥 뭐, 뭐, 뭐 이상형이 뭐예요? 뭐 이러고.
이상형이 갑자기?
야, 그거 진짜 국룰이야.
있는 거 같냐?
<laughs> 어, 그래, 그러자, 그러면. 와, 진짜 예쁘네. 새들이 날아다닙니다. 잘 가.
<laughs> 잘 가시게.
잘 가시게. 또 올게래.
<laughs> 응.